안녕하세요. 감원보살입니다. 토끼띠인데 재물운이 없다고 생각하셨나요? 토끼띠는 동양에서 총명함과 재치를 상징하는 띠로 여겨지며 부드러운 카리스마와 뛰어난 적응력을 가진 사람들과 연관됩니다. 특히 중국의 신화에서는 달에 사는 옥토끼가 불사의 약을 만들고 있다는 전설이 유명합니다. 이 전설에 따르면 옥황상제가 세상을 돌아다니며 동물들을 시험하던 중 토끼가 자신을 희생하여 신에게 음식을 바치려는 모습을 보고 감동하여 달에 올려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토끼띠해에 태어난 사람들은 타고난 선함과 지혜, 그리고 도움을 베풀 줄 아는 성품을 가졌다고 여겨집니다. 겉으로는 조용하고 부드러워 보이지만 목표를 정하면 끈기 있게 나아가는 성향도 있어 비즈니스나 창의적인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경우가 많다고 전해집니다. 지혜롭고 신중한 성향을 지닌 토끼띠에게 이천이십오 년은 기회의 해가 될 것입니다. 성공하는 토끼띠들은 우연이 아니라 타고난 기운과 흐름을 제대로 활용합니다. 혹시 지금 하는 일이 자꾸 꼬이고 노력해도 결과가 따라주지 않는다면 이 궁합 속에 그 해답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토끼띠와 완벽하게 맞는 사주, 과연 어떤 기운을 타고났을까요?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띠가 있습니다. 양띠와 토끼띠의 조합은 이천이십오 년에 재물운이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궁합으로 꼽힙니다. 토끼띠가 섬세하고 예민한 감각을 지닌 반면 양띠는 재물운과 관련된 목 기운을 풍부하게 가지고 있다고 해석됩니다. 이 둘이 만났을 때 양띠의 강력한 기운이 토끼띠의 창의성과 결합되어 새로운 사업 기회나 투자 분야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다고 봅니다. 천간과 지지의 상호작용 속에서 나타나는 생의 원리가 이들의 관계를 더욱 견고하게 만들며 특히 재물운 면에서는 예상치 못한 수익이나 행운의 기회가 찾아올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양띠와의 인연을 소중히 여기고 적극적으로 교류한다면 재정적으로 안정된 기반을 마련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토끼띠에게 돈을 쥐어줄 띠가 있습니다. 돼지띠와의 조합 역시 재물운 측면에서 토끼띠에게 큰 보탬이 될 수 있습니다. 돼지띠는 전통적으로 부와 풍요를 상징하는 띠로 여겨지며 그들의 수 기운이 토끼띠의 목 기운과 만나면 상생의 관계를 이루어 재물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특히 돼지띠는 관대하고 포용력 있는 성격 덕분에 투자나 사업 운영 시 실질적인 조언자 및 후원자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만남은 재물운뿐 아니라 전반적인 경제활동에 긍정적인 자극을 주어 토끼띠가 기회를 포착하는 데 필요한 지혜와 감각을 보완해 줄 것입니다. 재물의 흐름이 원활해지면서 예상치 못한 소득이나 보너스 혹은 투자 수익의 극대화와 같은 행운을 기대할 수 있으므로 돼지띠와의 교류는 경제적인 번영을 꿈꾸는 토끼띠에게 매우 유익한 인연이 될 것입니다.
토끼의 계획을 성공시키는 띠가 있습니다. 개띠와의 조합 역시 이천이십오 년 토끼띠의 재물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개띠는 육합관계에 속하며 토끼띠와 특별한 상호 보완 관계를 형성하는 관계입니다. 개띠의 토기운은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기반을 다지는 역할을 하며 토끼띠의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결합될 때 그 시너지는 재물의 증가와 직접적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조화는 단순히 운이 좋은 것을 넘어서 철저한 계획과 실행력을 바탕으로 한 재물 증식의 전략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개띠와의 인연은 토끼띠가 현실적인 재무관리 능력을 기르는 데 도움을 주며 함께 협력할 경우 사업이나 투자에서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재물운이 중요한 이천이십오 년 한 해 개띠와의 깊은 인연은 토끼띠가 한층 더 실질적이고 지속 가능한 부의 축적을 이루는 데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토끼띠의 재물운에 치명적인 띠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토끼띠에게 재물운의 안정성이 중요한 시기이지만 닭띠와의 관계는 이러한 흐름을 깨뜨릴 가능성이 큽니다. 닭띠와 토끼띠는 대표적인 충 관계인 묘유충을 형성하는데 이는 서로의 기운이 정면으로 충돌하며 조화를 이루기 어려운 구조입니다. 이는 서로의 재물운을 심하게 흔들 수 있는 조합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은 을사년년으로 토끼띠는 새로운 경제적 흐름을 조성해야 하는데 닭띠와 함께하면 계획이 어그러지거나 예상치 못한 재정 손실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닭띠는 현실 감각이 뛰어나고 계산적인 성향이 강한데 이는 감각적이고 유연한 접근을 선호하는 토끼띠와 부딪힐 수 있습니다. 닭띠는 빠른 결단과 분석을 기반으로 한 투자를 선호하지만 토끼띠는 장기적이고 안정적인 방식으로 부를 축적하려는 성향이 강합니다. 이러한 차이로 인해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두 띠가 함께 재정을 운용하거나 사업을 하게 되면 의견 충돌이 잦고 경제적 흐름이 불안정해질 위험이 큽니다. 특히 닭띠는 자기주장이 강하고 비판적인 성향이 있어 토끼띠의 신중한 의사결정을 방해하거나 무리한 금전적 모험을 강요할 수 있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오 년 토끼띠가 구축하려는 안정적인 재정 기반을 흔들 수 있으므로 닭띠와의 금전적 협업이나 투자는 신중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토끼띠와 금전 인식 차이로 재물운을 불안정하게 만드는 띠가 있습니다. 토끼띠에게는 조심스럽게 자산을 운용하고 신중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 시기입니다. 그러나 용띠와의 조합은 이러한 토끼띠의 전략과 정반대되는 성향을 가지므로 금전적으로 신중해야 할 해에 오히려 불안정한 요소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화의 기운은 용띠의 활동력을 더욱 극대화하며 이는 과감한 투자나 무리한 확장을 부추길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토끼띠는 세심하고 안정적인 성장 전략을 선호하며 특히 이천이십오 년에는 무리한 확장보다는 재정적인 안전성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 해입니다. 이런 차이로 인해 두 띠가 함께 경제적 결정을 하게 되면 의견 충돌이 잦고 재무적인 리스크가 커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경기 변동성이 클 수 있는 해이므로 토끼띠는 용띠와의 협업이나 공동 투자에 신중해야 하며 철저한 분석과 사전 검토 없이 섣불리 재정적 결정을 내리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토끼띠의 돈으로 갈등할 수 있는 띠가 있습니다. 사화의 에너지가 강력하게 작용하는 이천이십오 년은 특히 뱀띠의 기운이 강하게 활성화되는 시기로 뱀띠의 활동성과 주도권이 극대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토끼띠는 기본적으로 섬세하고 감각적인 재정 운영을 선호하며 사람과의 신뢰를 바탕으로 한 경제활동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에 강한 사화 기운은 뱀띠의 기질을 더욱 공격적으로 만들고 이로 인해 토끼띠와 뱀띠의 금전적 협력에서 갈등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뱀띠는 전략적이고 치밀한 성향이 강하여 금전적으로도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한 철저한 계획을 세우는 타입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성향이 토끼띠에게는 너무 계산적으로 보일 수 있으며 특히 이천이십오 년에는 뱀띠가 더욱 자기 이익 중심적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토끼띠가 심리적으로 부담을 느낄 수 있습니다. 토끼띠는 신뢰를 바탕으로 협업하려 하지만 뱀띠는 금전적 관계에서 손익을 철저히 따지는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두 띠가 금전적으로 함께할 경우 서로의 기대치가 맞지 않아 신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오 년에는 뱀띠가 본인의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상대방을 이용하는 형태의 경제적 움직임을 보일 가능성이 높으며 이로 인해 토끼띠가 불리한 계약을 맺거나 의도치 않은 재정적 손실을 겪을 위험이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은 토끼띠가 감정적으로 예민해질 수 있는 시기이므로 금전적인 부분에서 뱀띠와 충돌하게 되면 심리적으로도 상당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점을 고려할 때 이천이십오 년에는 토끼띠가 뱀띠와 사업적 동업이나 투자 협업을 할 경우 신중하게 계약 조건을 검토하고 금전적인 부분에서 명확한 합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구두 계약보다는 문서화된 계약을 통해 금전적 분쟁의 소지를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공도 사랑도 재물운도 궁합이 잘 맞아야 제대로 풀립니다. 아무리 좋은 기회가 와도 나와 맞지 않는 흐름이라면 잡아도 허망하게 흩어질 뿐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토끼띠의 재물운이 강하게 열리면서 궁합이 잘 맞는 사람들과의 만남이 더 큰 부를 부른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좋은 인연, 좋은 기운과 함께할 때 돈도 기회도 배가 됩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원보살이었습니다.